오늘, 오늘 되게 예쁘다.
잘 나와, 잘 나오죠?
응.
이거 잡는 거?
응. 그 오빠도 나 항상 선글라스 챙기라고 해?
어, 뭐. 아니, 난 여보 주면 그만이잖아.
나도 선글라스 갖고 올걸. 와.
어, 엄청 맛나 보이긴 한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어. 여보, 이거 이제 먹어봐. 난 이거 먹어볼게. 이건 찍어 먹어야겠다.
콩을 해본 거야?
맛있어.
맛이 어때?
음.
이거 오빠 그렇게 좋아하는 느낌의 맛이 아닌가 보다.
근데 김이랑 되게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려.
음, 음, 나도.
이것도 같이 먹어.
음, 음,
맛있어. 어, 생각보다 괜찮아, 괜찮아. 이거 감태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coughs> 그, 저 식감 자체가 물렁물렁한데 김이 어어어 잘 잡아줘.
딱딱 약간 잡으면,
이거 맛있어 보여.
음.
오빠 맛있어?
응? 짜란!
어, 나 엄청 좋아 보여.
저기 나가면 있는 거야?
어,
벨리곰? 벨리곰?
어.
뭐더라?
벨리곰.
아! 나도 모를래, 벨리곰.
오, 씨, 엉덩이 보여.
영영이가 어디서? 어머!
우와, 웅장하다, 벨리곰.
오빠! 오빠!
진짜 크다.
아, 귀여워. 엉덩이 봐.
얘 엄청 크니까 귀엽다. 발 봐. 발 엄청 뚱뚱해.
오빠, 나도 사진 찍고 싶어.
어, 가서 사진 찍자. 원래 이 색깔이었나? 아, 맞구나. 얼굴, 얼굴 봐, 얼굴.
맞지?
<laughs> 만지거나 올라가지 말래.
우와, 대박. 오빠! 세워요.
어?
짜잔! <laughs> 어디 갈 거야?
베이글 먹으러. 어? 이거 뭐야?
가자. 짜잔.
사람 많다. 우리 사람 만약에 많으면 포장해서 여기로 가서 먹자.
여기 앉아서 먹자.
어, 그러니까.
더운 사람.
아니야.
저요. 아, 엄청 초록초록해, 오빠. 헉, 이거 봐봐.
오, 엄청 이쁘게 나와.
오빠 진짜 예쁘게 나온다. 엄청 잘 나와.
스타벅스.
베이글을 실패하고 스타벅스로. 오. 짜잔.
아우, 의자 좋네. 얼른 먹자.
오빠 베이글 먹어.
응, 천천히 먹을래. <laughs> 힘 빠져. 더 있으면 이렇게 세워진단 말이야.
그럼 좋아.
아, 진영이, 진영이네 여자친구 며칠 전에 센터 근처 와가지고 봤었거든. 유튜브 잘 보고 있나?
자.
구독하고 있나 것 같던데? 다음은 어디 가나요?
어디 가볼까?
어디로 가볼까?
자라가 크게 있었어야 됐는데. 일 층 가자, 오빠. 일 층.
그래, 일로 올라가자.
응. 어? 선글라스 어디 있어? 아, 뒤에.
머리 뒤에.
짜잔. <laughs> 졸려?
발 아파.
발 아파. 아, 앉아있으러 갈래, 오빠?
아니, 돌아다니다가. 어차피 또 쉬면 괜찮아져서.
제니네, 제니.
어, 괜히요?
응. 젠몬. 뚜루.
커피.
생각보다 멋있는데? 어? 어, 오빠 이쁘다. 그거. 귀여워. 또 다른 거 봐보자.
그래. 엄청 편해 보이지 않아?
어, 오빠 진짜 예뻐.
아, 테니스 할 때 쓸 안경을 사야 돼 이제.
그거,
테니 이 그 전에 안경은 이렇게 숙이기만 해도 빠지니까.
아, 이쁘다. 이거 이쁘다.
오, 잘 어울린다 진짜 나.
그치? 오빠 엄청 잘 어울려.
어, 그러니까
응.
지금 정도의 채가 좋은데 여기가 마음에 안 들어.
옆에? <laughs>
저것도 껴보겠어.
어떤가?
어, 잠깐만.
이야, 이야, 방금 막 지구에 온 외계인 같아. <laughs>
이런 것도 체육 선생님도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그치, 거기다. <laughs>
새끼들아, 창문 안 여나? 창문 땀냄새 오지네.
왜? 사이즈 없어?
<laughs> 감자 얼마예요?
안녕하세요. 감자는 농사 안 하는디? 그건 강원도주.
아, 맛있겠다. 맛있겠죠? <laughs> 나도. 진짜 맛있어. <laughs> 날씨가 진짜 많이 좋다. 어디 가는 중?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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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육전이랑 알밤 막걸리.
목사발.
묵사발 먹고. 나 지금 물을 벌컥벌컥 먹고 싶어.
목사발?
물, 물.
아, 물. 가자.
자, 가자, 가자. 짠. <laughs>
어?
오빠 매운 갈비찜 많이 먹었지?
어, 맨날 일 층에서? 그 뒤로 매운갈비찜을 안 먹었어.
근데 맛있어 보여. 엄청. 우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여보, 계란찜도 먹어.
음.
떡떡떡. 여보, 받아. 뜨거워.
고마워.
조심해.
와.
자, 먹어봅시다.
오.
잘 먹겠습니다.
음. 오빠 이런 데 들어간 김치도 안 좋아하지?
근데 맛있다. 안 좋아해, 맛.
<laughs> 나 이제 이 노래 들으면은 돌지랑 미은지밖에 생각 안 나. 각야거겨. 음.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이호창 보고 박쥐범 아니냐고. <laughs>
잘 맞다. 왜?
오, 우리가 카스 두 병째. 짠. 아.
<laughs>
갑시다.
갑시다. 노래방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쪼자, 쪼자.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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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That my best friend. She a real bad bitch, got her own money. She don't need no nigga on the dance floor. She had two, three drinks, now she twerking. She throw it out and come back. That my, that my best.
짜잔.
바람 깨보네.
벨리곰 다시 보러.
야간 벨리곰.
춥다 이제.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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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우와. 너무 예뻐. 오빠.
가자, 러브독.
러브덕 아니야?
아, 러브독 말고. <laughs> 벨리곰.
진짜 귀여워. 가자 가자. 앞통수를 보러 가자.
마지막 벨리곰.
응. 오빠 저녁에 보는 것도 엄청 예뻐.
저녁에 보는 건 약간 좀.
근데 조금 <laughs> 무섭다.
어, 그니까.
집에 갑시다. 재밌었어?
불태웠어. 기절각이야.
음.
응.
같이 가?
Come on, come on.
둥둥 도착.
없나?